복습. 알겠죠? 이런 용도로 계속 쓰는 거야. <clears throat> 에이씨, 이거 하나 보여줄게. 아무리 우리가 진도가 급하더라도. 자, 칠판 한번 봐볼래? 선생님이 지난 그 작년 대수능에서 고전 소설 하나 내가 어, 나온 거 나올 거라고 예상해서 맞춰버렸거든? 어, 대단하지 않니? 니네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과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작년 대수능의 칠 페이지, 몇 페이지? 칠 페이지. 요거 좀 뭐랄고 육 페이지. 작년 대수능 시험지 육 페이지를 보면은 이렇게 음, 부처님 이름이 네 글자로 나와 있어요. 부처님 이름이 몇 글자? 네 글자. 니은의 아랫줄 보면은 작년 대수능 시험지거든요. 이게 지금 피디에프 파일이 좀 흐릿한데, 흐릿하긴 한데 이거는 장육금불이라고 나왔어요. 부처님이라는 뜻의 불이거든요. 근데 이제 최척전이라는 고전 소설이 나올 거라고 내가 수능 직전에 열 개 작품, 고전 소설 열 개 작품 가운데 하나로 여섯 번째 작품으로 내가 정리를 해줬거든요. 근데 그 작품이 떡하니 나왔어. 그것도 놀라운데 이 소재가 나온다라고 수업 중에 다 설명을 또 해줬어요. 그러니까 줄거리 이상으로 디테일한 장면 정리까지 내가 또 해주거든, 수업 시간에. 그러니까 고전 소설은 지난번에 내가 육평 분석과 대책 설명하면서 뭐라고 그랬어? 고전 소설은 뭐가 중요하다라고 했지? 줄거리만 외우면 안 되고 줄거리 이상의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지? 디테일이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문학은 시간과의 싸움이야. 문학의 학습 목표가 뭐였지? 감점 제로, 시간 단축. 뭐였어요? 감점 제로, 시간 단축 이었잖아요. 시간 단축 가려면은 지문을 다 읽고 언제 풀어. 그걸 알아야 돼. 지금 이제 고삼이 내년으로 닥쳐온 친구들은 더 잘 들어야 돼. 그러니까 수능을 시간 내에 푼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 그 맨날 그러니까 독서 마지막 한 지문을 못 읽거나 두 지문을 못 읽을 때도 있어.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당장의 목표를 뭐라 그랬니? 우리 당장의 목표를 어? 공사판에 일단 들어가야 된다. 기억나요? 안 나요? 공사판에 들어가야 건물을 짓지. 수능 만점 건물 지으려면 공사판이라도 들어가야 되는 거야. 삽질이라도 해야 되는 거거든? 그 다음에 두 번째 목표가 뭐였니? 그 다음 목표는 어? 스파게티는 알리오 소스. 어? 수능 국어는 일, 이, 오. 어? 기억나니 안 나니? 스파게티는 알리오. 어? 수능 국어는 일, 이, 오 했잖아. 어? 이렇게 이렇게 되려면 오른쪽에 있는 저 단계가 바로 삼만 사천. 삼 등급 되는 거야. 팔십 점대. 점수대로 얘기하면 여기는 칠십 점대, 여기는 팔십 점대를 말하는 거거든. 이 정도라도 나와야 삼 등급이 간신히 나와. 근데 이렇게 되는 게 쉬울 것 같아? 졸라게 어려워요. 어렵다고, 어려워. 저게 쉬운 일이 아니야. 왜? 시간 때문에 그럼 시간 때문에. 시간 때문에.
그러니까 고전소설에서 시간을 단축을 못하면은 영영 어려워. 항상 독서를 못 풀어. 그러니까 고전소설은 줄거리상의 디테일이 필요한데 작년 대수능에서도 선생님이 평상시에 정리해 준 대로 판서를 막 해갖고 노트 필기 시키거든. 소설을 다 읽고 그 부분 부분이 나올 수 있어. 찍어줘요. 나온다고. 그러면은 이 지문이 딱 나왔을 때 나한테 배운 친구들은 이 지문을 읽고 풀었겠니? 바로 문제로 갔겠니? 바로 문제로 갔겠지. 그럼 최소한 오 분이 날아가요. 이걸 읽고 풀면은 오 분이나 걸린다. 오 분, 오 분 엄청 길어. 그러니까 오 분 단축하려면 줄거리 이상의 뭐가 필요해? 디테일. 뭐라고? 디테일. 이런 거 필요하거든. 지금 선생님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지? 선생님 자랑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 유튜브 채널이 뭐야 했더니 몰라요. 이러니까 지금 내가 약간 상처를 받았어요. 이 상처받은 마음을 내가 지금 달래고 있는 거야, 스스로. 나 이렇게 잘났다라고 광고하는 거죠. 아, 태주 왜 시계를 봐, 시키야. 어? 왜 그래? 부끄러워? 아니? 석천이 형 연락해? 아니죠. 네. 자, 이런 정도로 다시 한번 강조해 드렸고, 정신 차렸죠, 이제? 잠 싹 다 났지, 그치? 와, 선생님 저 표변하는 거 봐. 어? 금방금방 얼굴이 싹 바뀌어. 좋아. 선생님이 한때는 그 연예인을 꿈꿨어요. 실제로 또 연예인과 닮지 않았어요? 조승우. 지금 이 순간. 뮤지컬 배우 조승우 알아요, 몰라요? 알죠? 되게 닮았어요. 눈 작으면 다 닮았대요. 또 있어요. 정보석이라고 그 아재가 있거든요. 아, 나이든 아저씨. 그 할아버지를 꼭 날 닮았대. 난 초등학교 때부터 정보석이라는 얘기를 듣고 자랐어요. 정말 재수 없었어요. 왜 내가 나이가 지금 십 대 초반인데 왜 내가 어? 그때만 해도 정보석 아저씨가 사십 대인가? 하여튼 어우 진짜 왜 나를 왜 아저씨 닮았다고 하는지. 그나마 정우성 좀, 정우성, 아, 정우성 죄송합니다. 정우성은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그건 알아요. 그건 알아요. 조승우는 좀 내가 괜찮아. 조승우. 음, 그건 그, 너 왜 웃어, 이 새끼야. 그리고 허지웅이라고 또 그, 뭐, 그 칼럼니스트라고 있더라고요. 허지웅 씨가. 아니, 그분이 또 닮았다는 거야. 근데 눈만 작으면 다 닮았대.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했죠? 그렇습니다. 제 꿈은 원래 actor가 되는 거였습니다. 너 태주 또 왜 시계를 왜 봐? 또 딴소리 안 되는 거야 지금 수업 중에? 어, 왜? 빨리 수업하라고? 수업하고 있잖아. 자, 그래서 화자의 변화가 있는가 하면 선생의 표정 변화도 있다. 어, 선생은 열 가지, 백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다. 어, 그런 교훈이었습니다. 자, 갑니다 이제. 화자의 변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 형광펜 색깔이라고 하지 않았던가? 효리님 색깔 됐어요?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그럼 형광펜 색깔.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자, 화자의 변화에다가 형광펜 색깔을 딱 한 다음에 이거 시험이 엄청 잘 나와요. 그러니까 자주 나온다는 게 아니라 나왔을 때 대비가 안 돼 있는 친구는 판단을 못 한다고. 그러니까 어렵다는 거야. 저게 나오면. 이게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하느냐. 어려워요. 그러니까 올해 예를 들면 올해 이십사 학년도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보면은 거기에 오래된 잠버릇이라는 제목이 있어요. 뭐라고요? 오래된 잠버릇이라고 하는 잠버릇. 어, 태준님, 너, 너 잠버릇 혹시 있어요? 어, 발로 이불을 걷어찬다, 코를 곤다, 침을 흘린다. 어, 뭐 이런 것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뭐가 있어요? 와, 안 걸리네요. <laughs> 어, 저러면 이렇게 말하면 꼭 하나는 얘기하게 돼 있는데 전혀 없습니까? 이를 간다. 없습니까? 옷을 벗는다. 몸을 뒤튼다. 그건 하지 않나요? 뭡니까? 기계입니까? 로봇이에요? 왜, 왜 그런 건 안 하죠? 아무튼 오래된 잠버릇에 보면은 여기에 앞부분에 파리가 화제로 나오고 화자로 나오고 뒤쪽에 인간이 사람이 화자로 나오거든요. 시 속에서 말하는 사람이 화자잖아요. 그쵸? 시 속에서 말하는 사람이 사람이 아니라 파리. 파리가 뭐예요? 천장에 붙어서 잠자는 애. 어? 개가 천장에 붙어서 잠을 자잖아? 사람은 바닥에 붙어서 잠을 자고 파리는 천장에 붙고 사람은 바닥에 붙고. 천장에 붙어있는 파리 입장에서 보면은 사람이 어떻게 자고 있는 것 같아? 어, 새끼 저거 바닥을 덮고 자네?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아니, 파리 입장에서는 사람이 바닥에 누워 자는 거를 바닥을 이불처럼 덮고 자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어, 화자가 달라진다는 건 찾기가 쉽지 않은데 이 작품 특히 그래요. 이거 보세요. 그 만수라비의 축문이라고 제목이 나와 있죠. 축문에다가 동그라미. 축문이 무슨 뜻이에요? 축문. 정환님, 축구 동생이 축문이에요? 뭐예요? 축구의 변종이에요? 축문이 뭔가요? 축자가 빌 축자야. 기도하다. 뭐라고요? 기도하다. 그 어, 만수라비의 축문이라고 나왔는데 축문이라고 할 때 축자가 이렇게 쓰는 축문, 축하해요 할 때 축자도 저렇게 쓰는 건데 기도하다, 빌다라는 뜻의 축자예요. 축문하면 이제 문자가 이게 글월 문자겠죠. 한자 따라주지 말고 어, 쓰다가 토할 수 있으니까. 글월 문자인데 글은 글인데 기도할 때 쓰는 글을 축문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기도문 같은 건데 이건 이제 제사 때 쓰는 문장이야. 그래서 이건 써놔야 돼. 제사 문장이라고 써. 제사 때 어? 쓰는 문장을 어, 뭐라고 그래? 축문이라고 하는 거야. 축문, 축문. 어? 만수라비의 축문할 때 축문이 뭐라고? 제사 때 쓰는 문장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이 시적 상황 자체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아, 제사 드리는 상황이구나. 시적 상황, 제사구나. 그죠? 그때 이제 그 뭐라고 합니까? 아베를 부르잖아요. 아베. 아베가 뭐야? 아베가 아베가 일본 사람이야? 뭐야? 왜 이 사람 친일파야? 뭐야? 왜 아베를 불러? 아베 신조의 아베야? 뭐야? 아베가 뭐야? 아버지의 사투리겠죠. 아버지의 사투리야. 써.
아버지를 부르는 거 아니야. 뭐야? 아베오가 뭐야? 아버지, 아버지 이런 뜻이야. 부르는 거죠. 그러면 사망하신 분이 아들이야, 아버지야? 시작. 아버지. 아버지가 사망했으니까 돌아가신 아버지 앞에서 제사 지내는 거 아니야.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도넛을 얹으신 분이야. 도넛을 그려. 어, 사망하신 분이라는 거죠. 어, 도넛을 올렸다고요. 도넛을 올려. 사망하신 분이야. 어, 그래서 이제 이 아버지를 찾는 아들이 화자가 되겠죠. 아들이. 이 여기 이제 이게 중략이야. 말줄임표에다가 동그라미. 말줄임표에 동그라미 했니? 여기다가 중략이라고 써. 이게 중략된 표시거든. 중략. 중간, 생략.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앞 뒤가 다른 화자가 나왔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어. 아, 여기 앞뒤가 아니라 요거 조금 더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무튼 여기서 중략하고 아직까지도 요, 요 뒷부분도 이제 마찬가지야. 여기다가 써. 화자가 누구냐면은 만수라비야. 만수라비. 만수라비라는 사람이 앞부분의 화자야. 화자. 앞부분의 화자. 뭔 소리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면은 어 주영님, 주혁이? 주혁이? 주혁이 아버지를 어, 뭐 이웃, 이웃에서 또 친구분들이나 어, 혹은 뭐 동네 주민들이, 이웃 주민들이 음, 주혁이 아버님을 뭐라고 부를 것 같아요? 뭐, 뭐 본명을 부를 수도 있지만은 주혁이 아빠 이렇게 부르잖아요. 맞죠? 그쵸, 그쵸. 뭔 말인지 알겠지? 주혁이 아빠라고 부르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화자 이름이 만술일까요? 아니면은 만술이라는 이 만술아비라고 하는 거는 어, 예를 들어서 어, 자식 이름이 만술인데 그 만술이라는 아들의 아버지라는 뜻일까요? 만술이라는 아들의 아버지라는 뜻이 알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죠. 만술이가 아들이고 그 거기 아버지가 있고 이 만술이의 아버지가 화자란 얘기야. 그리고 나서 그 만술이 아버지의 아버지. 만술이 입장에서는 누구야? 만술이 입장에서는 grandpa, 할아버지. 그래서 아버지가 그 아버지의 아버지, 사망하신 분, 그분에게 지금 제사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이해돼요? 약간 좀 복잡하죠. 그래서 만수라비가, 만수라비가 이 사람이 만수라비고, 그죠? 화자다. 뒷부분에 가봐 이제. 가면은 이웃 사람이 이제 만수라비한테 야, 너 참 엄첩다라는 말을 쓰거든요. 엄첩다가 무슨 뜻일까요? 그 뜻풀이 나왔나? 어, 뜻풀이 나왔네. 대견하다의 경상도 사투리 방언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쵸? 보입니까? <laughs> 보이죠? 네. 유나님? 유나님 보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말이죠. 여보게라고 했는데, 여보게라고 했는데 이건 빨간 펜으로, 자, 빨간 펜 체크, 체크. 여보게라고 불렀어요. 자, 밑줄 딱 그어보시고 여보게.
누구를 부른 거예요? 만수라비를 부른 거예요. 만수라비. 괄호 처리 딱 해보시고. 그럼 만수라비가 앞쪽에서 화자라고 했잖아요. 그죠? 만수라비가 앞쪽에 화자인데 이제 화자가 그대로가 아닌 거죠. 맞아요? 바뀐 거죠. 그쵸? 알아보겠어요? 이제 화자가 누구야? 화자가 만수라비가 아니죠. 그럼 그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누구야? 만수라비는 최소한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만수라비가 <laughs> 자기를 만수라비라고 부르진 않잖아. 주혁아. 주혁이 아빠가, 주혁이 아빠가 주혁이 아빠한테 주혁 아빠 이렇게 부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만수라비가 아닌 다른 사람이 등장한 거죠. 이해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화자는 누구야? 만수라비의 이웃 사람이에요. 이웃 사람. 그래서 줄여서 그냥 이웃이라고 씁니다. 이웃. 화자가 몇 명이야? 두 명이야. 앞쪽은 누구? 만수라비. 뒤쪽은 누구? 만수라비가 아닌 그의 이웃 사람. 그래서 여보게 만수라비라고 불러. 네 정성이 엄청다. 칭찬하는 거야, 욕하는 거야? 대견하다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칭찬하는 거죠. 어, 이렇게. 이해돼요? 그러니까 한 시에서 말한 사람이 두 명이 나온 거야. 이해돼요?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유님? 화자의 변화. 어, 이렇게 봅니다. 자, 다음 이제 네 번째 갑니다. 정신 차려야 돼. 이제 진도를 조금 빠르게 나갈 거예요. 빨간 펜으로 또 체크할게요. 이제 영감 변화할 때 의로 온 거야. 의로. 자, 갑니다. 의로 시작하는 개념어들을 쭉 정리할 거예요. 의문형 나왔죠? 자, 의문형 나왔는데 오른쪽 위에다가 여기 여백 있죠? 여기다가 똑같이 선생님이 적는